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빵재입니다. 이번에 정글이 많이 개편됐기도 했고 개인적으로도 조금 바빴어서 영상 업로드가 늦어지게 된 점 사과부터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에코 아이템 트리 강의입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아이템의 경우 구십구 퍼센트 빗발 칼날을 올립니다. 빗발 칼날을 올리는 이유가 이 사거리보다 강타 사거리가 오십 정도 길어요. 그래서 애매하게 안 닿는 사거리를 강타로 이동속도를 훔쳐 접근하기 위함입니다. 만 리신의 경우에는 잉걸불 칼을 올려주세요. 다른 챔피언들은 진짜 다 괜찮은데 진짜 양심이 없는 챔피언이라서 빗발 칼날을 들면 궁을 못 쓰고 뒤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강타 댐감 받아도 회색 화면 볼 때도 있고요. 뭐 그 외에도 신짜오나 앨리스, 킨드레드 같은 교전 강력한 육식형 챔피언 상대로도 잉걸불칼 들어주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캠프를 돌았다고 가정을 하고 삼, 사 분대에 리콜을 하게 되면 골드 상황이 보통 팔백 원 정도 있습니다. 룬에 따라서 다르게 아이템을 가게 되는데 영감을 든 기준 고서, 인장, 정밀이나 마법 기준에는 신발, 인장, 그리고 이제 갱 성공을 했으면 천백 원 정도 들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무슨 룬을 들었든 마법공학 교류 발전기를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로 벨트를 뽑기 전까지 방출봉, 신발, 인장, 루비 수정 순으로 골드가 되는 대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 코어는 벨트를 뽑게 되겠죠? 그 이후에는 골드가 생기면 무조건 마관신을 구매해주세요. 마관신이 있고 없고 딜이 백가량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안 그래도 데미지가 조금 딸리는 챔피언이라서 무조건 마관신 구매해줘야 돼요. 일 코어는 이견 없이 벨트인 이유가 벨트한테 개별적으로 마법 관통력이 생겼기 때문에 다른 거 갈 필요 없이 무조건 벨트 올리시면 됩니다. 요즘 내셔 균열 생성기 가는 아이템 트리도 있는데 이거는 아직 연구 중이라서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어는 리치베인, 내셔의 이빨 둘 중에 하나 택 일을 하시면 되는데 상대 top 정글 퓨어 탱커, 뭐 딜탱 두 명 이상 있다. 그러면 내셔의 이빨, 그 외에는 리치베인을 올립니다. 때려 죽여도 올려야 됩니다 이거는. 삼 코어는 이제 상황마다 갈리는데 내가 무언가 중요한 스킬 하나를 씹거나 내가 먼저 들어가서 비벼주고 어그로를 끌어줘야 하는 상황이다. 그렇다면 존야. 상대방 마법 저항력이 육십을 안 넘어가. 그러면 데캡. 상대방 마저 육십이 넘어간다? 그러면 보이드. 상대방의 아트록스, 리신, 뭐 선혈 포식자를 올리는 챔피언이나 피흡이 좋은 챔피언들이 있다. 소라카, 뭐 유미 이런 애들이 있으면 뭐야? 모렐로 노미콘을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인장을 십 스택 이상 쌓았고 내가 이 게임을 캐리할 수 있을 것 같고 별로 죽을 일이 없을 것 같아. 그렇다면 메자이. 삼 코어 때 존야를 올렸으면 상대방 마저 육십이 넘어가면 보이드, 그렇지 않으면 데캡. 삼 코어로 데캡을 올린 경우에는 보이드를 올립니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조냐를 구매하는 편이에요. 자, 이게 사실상 최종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게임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막템을 뽑고도 이렇게 돈이 남아요. 그러면 마법의 영약을 빨면서 마관신을 판매한 뒤에 우주의 추진력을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이동속도도 달려있고 스킬 가속 사십이나 붙어있고 체력 달려있지 주문력 달려있지. 에코가 다른 갈 아이템이 너무 많아서 그렇지 우주의 추진력도 에코랑 되게 잘 맞는 좋은 아이템입니다. 아이템 트리 정리가 끝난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서 아이템 트리 또한 어디까지나 취향이며 언제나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올려주시면 된다는 점 기억해주시면서 다음 편에는 인게임 강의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